네, 제61회 백상예술대상 GUCCI IMPACT AWARD 수상작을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작은 아침바다 갈매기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영화 아침바다 갈매기는 어촌 공동체의 현실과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의 불가피한 선택을 통해 우리 사회의 그늘을 담아내며 섬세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아침바다 갈매기는의 감독 박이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상을 주신 백상 관계자 여러분, 심사위원 여러분, 그리고 영화를 보러 와주신 11,000여 명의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의 영화는 작년 11월 27일에 개봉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여러분 다 아시는 계엄이 터졌고 덕분에 제 영화가 개봉한지도 모르는 관객분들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상 받으면 한 분이라도 더 영화가 있는 줄 아시고 한 분이라도 더 영화를 봐주실 수 있다는 생각에 그게 오히려 조금 더 기쁜 그런 마음입니다. 이 영화는 사실 2008년에 처음 시나리오를 썼고요. 아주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모진 감독의 요구에도 끝까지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혼신의 연기를 해주신 윤주상 선배님 그리고 양희경 선배님 두 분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바다 갈매기는 날 제작한 안병래라고 합니다. 제가 그 구찌 매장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런 <laughs> 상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화 제가 처음 편집본을 봤을 때 영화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관객 타겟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개봉할 때 보니 타겟이 없는 게 아니라 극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그 아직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영화를 제작하고 싶고요. 극장도 더 다양한 영화를 볼 수 있는 선택권을 늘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고집 스튜디오 식구인 예든, 민영, 그리고 윤경, 그리고 저와 함께 다음을 준비하고 계신 감독님들께 지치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항상 저의 편이 되어주고 있는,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윤영, 효인, 재인 다 항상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